안녕하세요, 몰입니다. 오늘은 난이도 차트 암흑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바로 시작. 구독과 좋아요 딸깍 한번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할게요. 시작. 1, 2, 3. 회오리, 회오리, 회오리. 이거 영상 찍으려고 진행률 재설정했거든요. 10. 아직 여기까지는 쉽습니다. 13. 회오리. 실수했다. 잠깐만, 잠시만요. 왜 그거 없지? 15, 16. 잠깐만, 왜 안 됐지? 잠시만요. 됐다, 됐다. 안 되는 줄 알았네. 잠깐만, 저거 월급이구나. 잠시만요. 왜 안 되지? 다시, 다시, 다시. 오로, 오로, 오케이. 오로 말해야지, 곧 오로, 오케이. 그래서 점프. 좀 실수했다. 캐릭터 재설정 없네. 이 진행률을 했더니. 됐고요. 12, 22, 오로, 오로, 오케이. 아, 잠깐만요. 잠시만요. 이거 어떻게 했냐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또 되긴 하잖아요. 이게 안 되거든요. 잠시만요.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점프하면 되긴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이쪽까지 가서 살았다, 살았다. 그래서 이렇게, 아, 점프 못 눌렀다. 안 된다, 안 된다. 잠시만요. 안 되지, 얼음이? 이상하네요. 다시, 다시, 다시. 돌려주고. 왜 안 되지? 잠시만요. 그렇게 시간을 흘렀다. 안 되네요, 잘. 잠시만요. 금방 할게요.
왜 안 되지? 앞으로 못 갔나? 아, 예전에 이거 잠시만요. 어? 이 캐릭터 재설정 겨우 생겼네. 아이고. 지금 없이 하고 있었던 거네? 어떻게 해야 될까? 됐다, 됐다. 아, 어떻게 하는지 알았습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이렇게, 잠시만. 이렇게 해서 빨리 가서 이렇게 점프하면 되거든요. 이게 멈추면 됩니다. 아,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점프하면은 빠르게 이렇게, 아, 잠시만요. 빠르게 이렇게, 오케이, 됐죠, 됐죠. 14. 여기 뭐야 이거? 호로, 아, 잠시만요. 호로, 이거 색깔 바뀌는데? 14. 오케이, 됐다. 잠시만요. 이거 이렇게 해서 저기 발판 쪽 같은 거 저기 있잖아요. 저거 밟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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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아, 실수가 아닌데 이거 그냥 오로, 아, 오로, 오로, 오케이, 오케이. 25. 뭐야 이거? 데스클립. 오케이. 잠시만요. 좀 할게요. 데스클립 하는 법 슬래시 E D A N C E 눌러주고 저거 시프트락 점프 회오리 이렇게 27까지 갖고 이거 뭐 어디야? 이렇게 여기 안 되거든요. 왜 안 되냐면요. 될 것 같다. 여기서 저번에 제가 못 뛰는 거거든요. 아, 안 된다. 진짜 안 된다. 어이, 될 뻔했는데? 그죠? 하, 진짜 안 되네요. 뭐를 못하나. 아, 뭐를 못한다. 뭐를 절대 못한다 이거. 것 같은데요? 그죠? 아니라? 안 되겠다. 이걸 한다. 아, 이거 잠깐만, 잠시만요. 실수했다. 여기를 어쩔 수 없이 갈게요. 이게 뭐지? 아, 이렇게. 저기 생각보다 쉽지, 왜? 호이. 호이. 오케이, 넘어갔습니다. 오, 이것도, 이거네요. 잠시만요. 이것도 막 깨져. 뭐야, 이거 왜 이래? 뭐지? 된다, 된다, 된다. 호로, 어? 분명히. 호로, 호로. 아, 저기, 잠시만요. 뭐야, 이거 왜 이래?
응? 점프가 왜 안 눌리지? 다시, 다시. 뭐야, 이거. 좀 이상하네. 다시, 다시. 호루, 응? 호루비 왜 안 되지? 호루. 버텨보자. 되긴 하는데, 버티면. 아, 이게 야! 됐고요. 아, 실수했다. 아, 벽에 다 버렸어, 핸드폰. 아, 잠시만요. 금방 가자. 화이팅이라고 말해주세요. 댓글로. 감사합니다. 화이팅 덕분에 살았습니다. 잠깐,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얘. 잠시만요. 이거 화이팅 한 번만 더 해주세요. 화이팅 안 한다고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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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해주고, 아, 화이팅 제발 해주세요. 아, 될 것 같았는데! 화이팅 조금만 더 해주세요. 제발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잘하고 있다면은 댓글로, 네, 구독을 눌러주시고, 잘 이게 못하는 사람들도 있고 한다면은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잠시만. 반대는 절대 안 되고요. 벌써 망한 것 같아요. 와, 이걸 레더 플릭으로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아닌가? 실수다. 여기 맨 마지막쯤에 될 것 같다, 될 것 같다. 그렇지 않아요? 아닌가? 안 된다, 안 된다. 잠시만요. 여기에 월 홉도 ladder flick이 되거든요. 아시죠? 이야! 깼다! 잠시만요. 이것도 지금 기뻐할 일이 아니네요. 여기 아닌데? 길을 잘못 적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실수. ladder flick밖에 길이 없습니다. Ladder flick 아니면 절대 못해요. 어이, 안 돼요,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다시 ladder flick. 아, 실수. 다시 ladder flick. 아.
절대 안 되네요. 플릭. 아! 화이팅 눌러주세요. 제발요. 또 깨야 된단 말이에요. 아, 잘 안 되네요. 지금 35까지 하는 거잖아요. 어쩐지. 아! 멈췄어. 아, 내가 멈췄어. 안 돼. 아, 진짜 저거를. 네더플릭으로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제가 이걸 잘 못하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혹시 모르니까. 호로, 호로, 되네? 오케이. 됐네? 오케이. 정말 망한 것 같다. 잠시만요. 저기 보고, 잠시만, 안 될 것 같다. 아, 뭐지? 왜 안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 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눌러주고, 이렇게 딱 광 잡고. 요거, 시프트가 여기 있으니까 잘 안 될 것 같다. 그냥 이렇게 해서. 아, 제발. 아, 이제 여기는 좀 잘하네요. 이쪽 구간은. 됐다! 이야! 자, 33. 두 개 남았습니다. 잠시만.